새로운 계절, 새로운 도전. 몽실몽실 베들링턴 테리어 봄이와 씩씩한 래브라도 리트리버 여름이는 가장 친한 친구예요. 가을이 온 어느 날 아침 엄마가 봄이에게 말했어요. 봄이야, 오늘은 네가 늠름한 대장, 혼자서 집을 지켜줄래? 문이 닫히고 집은 아주 조용해졌어요. 혼자 남은 봄이는 조금 무서웠어요. 그때였어요. 쿵, 쿵, 이상한 소리가 들려왔고 봄이의 심장도 쿵쾅쿵쾅 뛰기 시작했어요. 한편 아빠와 함께 공원에 간 여름이는 신이 났어요. 공원은 온통 알록달록한 나뭇잎으로 가득했어요. 새로운 친구를 사귀고 싶어. 여름이는 두리번거리다 나무 위로 쪼르르 올라가는 다람쥐를 발견했어요. 여름이는 다람쥐에게 인사하고 싶었지만 조금 부끄러웠어요. 하지만 용기를 내어 작게 짖어보았죠. 안녕. 그러자 다람쥐가 나뭇가지 사이로 고개를 쏙 내밀었어요. 안녕. 다람쥐 가을이가 인사를 받아주었어요. 가을이가 도토리를 하나 떨어뜨리자 여름이는 코로 톡 밀어주었어요. 둘은 금세 친구가 되어 바삭바삭 나뭇잎 위를 함께 뛰어다녔어요. 다시 집으로 돌아와 볼까요? 봄이는 여전히 귀를 기울이고 있었어요. 쿵, 쿵 소리는 창문 쪽에서 들려왔어요. 봄이는 용기를 내어 소리가 나는 곳으로 살금살금 다가갔어요. 창가에 다다른 봄이가 앞발을 올리고 빼꼼 밖을 내다봤어요. 무서운 괴물이 아니었어요. 커다란 빨간 단풍잎 하나가 가을바람에 날려 창문을 톡, 톡 두드리고 있었어요. 봄이는 안도의 한숨을 쉬었어요. 봄이는 스스로가 무척 자랑스러웠어요. 내가 해냈어. 봄이는 가슴을 활짝 펴고 현관문 앞으로 가 늠름하게 가족들을 기다렸어요. 진짜 집을 지키는 강아지처럼요. 곧이어 문이 열리고 여름이가 꼬리를 흔들며 달려들어왔어요. 봄이야, 나 새로운 친구가 생겼어. 봄이도 멍멍 하고 짖으며 여름이를 반갑게 맞아주었어요.